화장실에서 볼일 보고 물을 내리기 전 한 번이라도 뒤돌아본 적 있으신가요? 불쾌하게 들릴 수 있지만 당신이 매일 무심코 버리는 그 속에 당신의 생명을 위협하는 경고 신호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충격적이게도 대변의 색깔 변화는 간암, 췌장암, 대장암과 같은 치명적 질환의 가장 이른 신호입니다. 더 경악스러운 사실은 의사들도 놓치는 이 일곱 가지 색깔 신호를 알아채지 못해 심각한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지 못하는 환자가 매년 수천 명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지 않는다면 당신의 화장실에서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중요한 신호를 매일 그냥 흘려보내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 한편으로 당신은 의사도 놓치는 건강 신호를 스스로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병원에 가기 전에 집에서 무료로 건강검진을 할 수 있는 방법, 바로 당신의 대변이 알려주는 일곱 가지 건강 신호입니다. 수십만 원의 건강검진보다 더 빠르게 질병의 징후를 발견할 수 있고 심각한 질환을 조기에 발견해 치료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지식 하나로 당신의 생명은 물론 가족의 건강까지 지킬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김민수 씨는 평소 건강에 자신이 있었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에서도 특별한 이상이 없었죠. 그러나 우연히 본 저희 채널의 대변 색깔 영상 이후 자신의 대변이 평소보다 검은색을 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다른 증상은 전혀 없었지만 영상에서 배운 내용을 기억하고 바로 병원을 찾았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초기 단계의 위궤양이 발견된 것입니다. 의사는 출혈이 있었지만 아직 양이 적어 다른 증상이 나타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만약 몇 개월 더 방치했다면 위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었다는 의사의 말에 김 씨는 등골이 오싹했다고 합니다. 부산의 이영희 씨는 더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평소 변비가 있던 그녀는 대변색이 밝은 회색으로 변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우리 채널에서 본 정보를 기억하고 즉시 병원을 찾았고 놀랍게도 초기 단계의 담관 폐쇄가 확인되었습니다. 추가 검사 결과 췌장의 작은 종양이 발견되었고 조기 발견 덕분에 성공적으로 제거할 수 있었습니다. 의사는 이런 초기 단계에서 발견되는 경우는 매우 드물다며 놀라워했습니다. 이 두 사례는 대변 색깔 변화를 주의 깊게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생명을 위협하는 심각한 질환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작은 관심이 큰 위기를 예방한 것입니다. 첫 번째 색깔 검은색 대변. 이제 본격적으로 일곱 가지 대변 색깔과 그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검은색 대변입니다. 타르처럼 끈적하고 검은색을 띠는 대변은 소화기 상부에서 출혈이 있다는 심각한 신호입니다. 위궤양, 식도 정맥류 또는 위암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은 검은색 대변의 정확한 특징입니다. 단순히 어두운 갈색이 아니라 정말 검은색이며 특유의 악취가 납니다. 이는 혈액 속의 철분이 장내 박테리아와 반응해 생기는 현상입니다. 의학적으로 이를 흑색변이라고 부릅니다. 주의할 점은 철분 보충제, 비스무트 복용 시에도 검은 대변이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약물 복용 이력이 없는데 검은 대변이 나온다면 즉시 의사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이는 하루나 이틀 미루어도 될 문제가 아닙니다. 특히 어지러움, 약한 맥박, 호흡 곤란 같은 증상이 동반된다면 응급실을 찾아야 합니다. 두 번째 색깔 붉은색 또는 선홍색 대변.
변에 선명한 붉은색 줄무늬가 있거나 변기물이 붉게 물든다면 하부 소화관에서 출혈이 일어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치질, 항문 균열, 대장 폴립, 대장암, 궤양성 대장염의 증상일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출혈 위치가 항문에 가까울수록 색이 더 선명하게 붉습니다. 왜냐하면 소화 과정을 덜 거치기 때문입니다. 변 속에 묻어있는 형태가 아니라 변기물에 퍼지는 형태로 혈액이 보인다면 항문 주변 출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간혹 붉은색 음식을 섭취한 후에도 유사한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확실하지 않다면 항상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오십 세 이상이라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대장암 검진 연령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 이유는 젊은 환자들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계속 시청하지 않으시면 가장 위험한 대변 색깔 다섯 가지를 놓치게 됩니다. 의학 저널에 따르면 대변 색깔 변화를 인지하고 조기에 병원을 찾은 환자의 치료 성공률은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높아진다고 합니다. 반면 증상을 무시하고 육 개월 이상 방치한 환자의 경우 생존율이 절반 이하로 떨어진다는 충격적인 통계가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당신과 가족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필수 정보입니다. 세 번째 색깔 회색 또는 점토색 대변. 이 색깔은 가장 심각한 경고 신호 중 하나입니다. 정상적인 대변의 갈색은 담즙색소에서 오는데 담도가 막히면 담즙이 장으로 들어가지 못해 대변이 회색 또는 점토색을 띠게 됩니다. 이런 색깔 변화는 간 질환, 담낭 문제, 췌장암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췌장암은 초기에 발견하기 가장 어려운 암 중 하나로 발견 시 이미 말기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대변 색깔 변화는 가장 초기에 나타날 수 있는 징후입니다. 또한 이런 회색변이 진행되면 소변색이 진해지고 피부와 눈 흰자가 노랗게 변하는 황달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기 전 대변 색깔 변화만으로도 문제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 색깔의 대변이 이십사 시간 이상 지속된다면 즉시 의료기관을 방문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중요한 색깔을 알아봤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아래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채널을 구독하시면 건강을 지키는 더 많은 의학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 영상이 업로드될 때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남은 네 가지 중요한 대변 색깔과 그 의미를 계속 알아보겠습니다. 네 번째 색깔 녹색 대변. 녹색 대변은 보통 음식이 장을 너무 빨리 통과할 때 발생합니다. 설사를 자주 하는 경우 장내 세균이 담즙을 충분히 분해할 시간이 없어 녹색을 띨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녹색 채소나 녹색 음료를 많이 섭취했을 때도 나타날 수 있어 일시적인 현상이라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지속적인 녹색 대변과 함께 복통, 설사가 계속되면 과민성 장 증후군, 크론병, 장 감염 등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여행 후에 녹색 설사가 나타난다면 여행자 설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때 적절한 수분 섭취가 중요하며 사십팔 시간 이상 증상이 지속된다면 의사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나 노인의 경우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색깔 노란색 대변.
정상적인 갈색보다 확연히 밝고 노란 색조를 띠는 대변은 주로 지방 흡수에 문제가 있을 때 발생합니다. 의학적으로 이를 지방변이라고 하며 대변이 물에 뜨거나 변기에 들러붙는 특징이 있습니다. 노란색 대변은 췌장 기능 저하, 셀리악병, 담낭 질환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특히 지방이 많은 음식을 먹은 후 배가 아프고 노란 대변이 나온다면 담낭염이나 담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음식 때문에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카레나 강황이 많이 든 음식, 당근이나 고구마를 과다 섭취했을 때도 일시적으로 노란 대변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다른 소화 문제 없이 일시적인 현상이라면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체중 감소, 지속적인 설사, 복통이 함께 있다면 병원 방문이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 색깔 하얀 점이나 가닥이 있는 대변. 대변에서 쌀알처럼 생긴 하얀 점이나 실 같은 가닥이 보인다면 장내 기생충에 감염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장 흔한 것은 회충이나 요충인데 특히 어린이들에게 많이 발생합니다. 회충에 감염되면 복통, 설사, 체중 감소, 피로감 등이 나타날 수 있으며 요충은 항문 주변 가려움증을 유발합니다. 특히 밤에 가려움이 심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생충 감염은 비위생적인 환경에서만 발생한다고 오해하지만 생선이나 육류를 덜 익혀 먹었을 때도 감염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날것이나 덜 익힌 돼지고기, 민물고기는 주의해야 합니다. 기생충이 의심된다면 대변 검사를 통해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 색깔 주황색 대변. 선명한 주황색이나 황토색 대변은 담도 문제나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음식 섭취와 관련이 있습니다. 당근, 고구마, 호박 등을 많이 섭취했을 때 일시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음식 섭취와 관련 없이 지속되는 주황색 대변은 담즙 생성이나 배출에 문제가 있음을 시사할 수 있습니다. 간 기능 저하, 알코올성 간염, 약물 유발간 손상 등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주황색 대변과 함께 피로감, 메스꺼움, 복부 불편감이 지속된다면 의사의 진찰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항생제나 일부 약물도 대변 색깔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최근 복용한 약물이 있다면 의사에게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일곱 가지 주요 대변 색깔과 그 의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대변 색깔 변화가 일시적이고 음식과 관련 있다면 대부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비트를 먹으면 붉은색, 시금치를 많이 먹으면 녹색, 카레를 먹으면 노란색 대변이 나올 수 있습니다. 둘째, 색깔 변화와 함께 복통, 체중 감소, 지속적인 설사, 변비, 발열 등 다른 증상이 동반된다면 반드시 의사의 진료를 받으세요. 셋째, 검은색 또는 붉은색 대변은 출혈을 의미할 수 있으므로 가장 긴급한 상황입니다. 특히 이전에 없던 이런 변화가 갑자기 나타났다면 즉시 의료기관을 방문하세요. 넷째, 노인과 면역력이 약한 사람들은 작은 변화라도 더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이들은 증상이 빠르게 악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대변 관찰은 건강 모니터링의 일부일 뿐 의학적 진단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의심스러운 증상이 있다면 항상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세요. 우리는 흔히 대변 이야기를 불쾌하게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 몸은 대변을 통해 많은 건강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주의 깊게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심각한 질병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일곱 가지 대변 색깔과 그 의미를 기억하시고 자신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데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이런 작은 관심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중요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하지 않으시면 의사도 잘 알려주지 않는 중요한 건강 정보를 놓칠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도 공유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어떤 건강 주제를 다뤘으면 하는지 의견도 남겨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나부터 건강해야 옆에 남편, 부인, 자식, 부모님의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